트바로티 김호중이 유튜브상에서 원조인 세계적 테너 루치아노 파바로티와 대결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이 대결은 지상 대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가상 대결이지만 매우 이채롭고 흥미롭습니다. 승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상까지 올라가는 과정들이 조명된 것입니다. 김호중이 부른 사랑의 묘약은 친근감에서는 앞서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파바로티의 사랑의 묘약은 도니체티 오페라에서 녹여져 나오는 연기와 함께 인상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극중에서 남몰래 흘리는 눈물은 사랑하는 여인의 집 앞에서 한 시골의 순박한 청년 네몰리노가 부유한 아디나에게 호소를 하는 노래입니다. 극중에서 네몰리노는 싸구려 포도주를 사랑의 묘약으로 알고 마십니다. 애절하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가 매우 중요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남몰래 흐르는 눈물로 벌이는 대결 구도는 선발주자와 후발주자의 도전 구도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어느 쪽이 더 볼만할까는 취향에 따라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트바로티 영상이 파바로티와 비교된 것은 지난해 중반쯤부터인데요. 세계 무대에서도 통하는 테너라는 것을 예고라도 하듯이 말입니다.
트바로티 김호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CBC뉴스 채널 고정.